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Everybody has their job, 9 to 5, and getting drained. They settle for second best, scared to risk what the future.
야, 절로 가. 야, 절로 가. 엄마한테 가. 엄마 오라 그래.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응.
이리와. 이리와, 안 온대. <laughs> 안녕하세요.
아, 좁아 죽겠는데 지금.
초리님.
초리네 우리고 초리네 캠핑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우리 초리.
<laughs> 안녕하세요. 초리네 캠핑입니다. 엄마예요, 엄마. 엄마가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엄마랑 같이 가요. <laughs>
<laughs> 아니 무슨 나보다 말이 더 많아.
엄마가 떠납니다. <laughs> 캠핑하러 가요, 엄마.
너 호텔 가잖아 오늘. 호텔.
어?
호텔이라 호텔.
호텔 캠핑 가요. 호텔 캠핑?
<laughs> 아니야, 오늘 호캉스, 호캉스 엄마 호캉스.
호캉스?
호캉스, 바캉스라 그러잖아 휴가를.
응.
호텔에서 쉰다고 푹 쉬다 온다 그래서 호캉스.
호캉스? 응. 오늘은 애견동반 호텔 갑니다. 기대해주세요. 어떤 곳인지 <laughs> 궁금해요, 저도.
<laughs> 엄마가 해라. 어디가? 어?
밥 먹으러
초리랑 엄마랑 어디 왔어?
가요.
월미도에 왔는데 여기 원래 차박하고 낚시를 했던 곳인데 이렇게 막아놨어요. 막아놓고 지금 차도 한 대도 없고 사람도 한 명도 없어요. 불법 점유, 취사, 캠핑, 주차 목적에 영유 금지. 아, 주차 외에는 안 되네. 아, 여기서 차박했었거든요. 아, 아쉽다. 주차장으로만 사용한다고 하네요.
What the future might bring. I hold my breath, waiting for someone to knock at my door.
네. 네. 이거 애견 입실 확인서예요? 네. 네. 아, 그 조식 먹을 건데 신청, 네.
7시부터 9시 사이 2층으로 가시면
네. 아, 추가 금액은 없어요? 추가 금액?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Harder than I've ever done before. Oh, maybe I belong somewhere above the water.
초리 내리자.
아, 이거 매트가 있어서 좋다.
가천대학교 있는구나.
응. 룸 컨디션 괜찮네. 초리 방석, 여기. 옳지. 초리 방석.
아, 아이고, 어머머, 병 초리도 좋댄다. 야, 아이고, 초리도 좋댄다. 이런데. 어머, 어머, 생전 짖지도 않은 애가 짖어 또? 아니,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오, 신났어요.
잘했어요. 옳지, 잘했어요.
신났어요.
옳지, 잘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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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왜 뭐 철이 묻었어? 입에다 왜 철이 묻었어? 입에 왜 철이 묻었어?
응?
뭐야, 룸서비스 시킬 거 있지? 뭐 시켜 먹? 뭐 시켜 먹을까? 나 배고픈데.
뭐 짬뽕도 있고 파스타.
안주, 죽류, 파스타,
저 뭐야?
분식, 식사, 면, 버거까지 다 있네. 뭐 먹지?
골라봅시다.
If I love all the ways the world puts me to the test, if I embrace every fall, learn to grow and keep myself tall, would it hurt at all?
얘 물러간다. 어머머머, 물러간다, 물러가, 물러가, 물러간다, 물러간다. 아,
I hold my breath, waiting for someone to knock at my door, telling me there is
미끄러워, 초리. 아파, 아파, 아파. 어머, 깨물었어? 푹신푹신 앉아요. 일로 오세요. 앉으세요. 아, 요술방석이네.
응.
오, 푹신해. 어머머머. 초리 아주 푹신해. 가만히 있네. 왔어?
벌써 왔어? 어.
어머, 벌써 왔네.
네.
밥상.
맛있겠다.
밥상 저기 테이블.
갑니다. 잠시만.
네, 맛있게. 초리도 먹을 거 줘요. 아, 이거 밑에서 오는 거라 금방 오는 거구나. 밖에서 오는 게 아니고.
밥도 맛있어? 밥을 비벼야지. 엄마 그렇게 먹어?
<clears throat>
3층에만 애견 동반 가능한 거야. 왜냐면 3층 강아지, 이거 봐봐라. 강아지 같기도 하고 사람 같기도 하고.
응, 그러네.
그치? 객실에 여기서는 캐리어 담거나 안거나 해야 되니까. <laughs> 철이 그렇게 안겨가고 있어, 엄마한테? 어휴, 예쁘다. 어휴, 호텔 다 오고. 어휴, 예뻐. 응?
출세했다. 초리 출세했어. 언니 쫓아다니면 계속 캠핑만 다니더니 호텔도 나오고.
로비도 잘 돼 있네. 초리 간식 하나 주셨습니다. 아, 근데 편의점 여기 진짜 좋다. 진짜 많아.
초리야, 초리야.
근데 여기 무인 계산대라서 자, 여기다가 제품을 찍어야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바코드를 찍어야지, 엄마.
됐다.
됐다.
오.
마트 알바 안 됐어.
마트, 야, 계산원으로 취직해야 마트.
엄마 카드로 할 건데 본인 카드로만 해야 돼, 엄마.
왜? 내 거로 왜 돼?
아니, 엄마 얼굴이 얘가 인식해가지고 여기 봐.
그런 게 어딨어?
아, 엄마 카드로만 결제하는 거야.
아이, 지가 안 내려고 나보러 또 내 쓰라는 뭐 지가.
아니, 엄마. 본인 카드로만 해야 돼. 해봐, 카드 결제 눌러봐.
어?
엄마 카드로 해야 돼.
내 거로 쓰라고 그러는 거지? 너 언제 봤더니 <laughs> 나 바가지 쓰려고.
카드를 넣으래, 엄마. 카드.
그래요?
응. 아, 여기 다 엄마 얼굴 보고 있어. 그 엄마 얼마 여기 이 기계가
어디서? 어디서 얼마 얼굴 나오지도 않는데 무슨 내 얼굴이 보여?
요새 사기가 얼마나 많은데.
제가 싫대. 싫텐데? 싫다고 안 한다는데? 너희 그렇게 이렇게 좋은 거에 들어가서 목욕했는데 사람도 이런 데 들어가서 못했는데 너희 호강하는 줄 알아. 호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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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봐봐. 목욕하러 갑시다. 목욕하러 가요. 조리 씻겨주세요. 어휴.
좋죠. 이런 데 들어와서 욕조에서.
혈액순환 잘 되겠네. 여기 욕조에 들어가서 푹 담그고 조리도 사람처럼. 응? 조리야. 조리 시원해?
뜨거워.
조리 시원해? 조리 시원해요?
네, 그래, 시원해요.
조리 시원해?
너무 뜨겁다.
조리 시원해? 야, 이런 욕조도 있어. 애완견 욕조. 사람만 욕조 있는 줄 알았더니 강아지들도 이런 욕조가 있네. 어이구야. 참 좋은 세상이야. 좋은 세상. 조리야!
응.
어머머, 전자레인지에 들어간 것 같아. 저기다 털 말리는 거야?
응.
이야, 희한한 거 별거 다 있다.
애견 동반 호텔이라 애견 욕조, 애견 드라이, 이거 드라이룸 또 있어서 너무 좋다.
집에 가서도 저렇게 반짝반짝 하는 그릇에다 줘라. 저거라, 품위 있게. 있어 보이게. 반짝반짝. <laughs>
응? 와, 여기는 진짜 애견 천국입니다. 강아지 간식도 주시고 여기는 네이버 예약으로 해서 오시면 돼요. 네이버 예약으로 해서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엄마 여기 어떻게 와야 된다고?
네이버. <laughs>
어떻게 예약하고 올까요?
네이버에 예약해요.
네이버 예약.
응.
네이버 예약하면 제일 빠른가요? 다시 네이버 예약하면 제일 빨라 이렇게 말해.
예. 네이버 예약하고 오세요. 그래야지 제일 빠르대요.
머리띠 어디 있어? 머리띠 하고 있어. 아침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몰골이 안 좋네. <laughs> 몰골이 안 좋아. 이거 라면도 있네. 한강라면?
And keep myself tall.
야,
Would it hurt at all?
휴지도 있고.
I hold Breath, waiting for someone to knock at my door, telling me there is more waiting for me.
짜장 있어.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이거?
<laughs> 잼 못 뜯어?
잼도 못 뜯네. 지금 먹을지도 모르네 잼을. 이야, 오 신기하다. 어머 어머 어머.
엄마가 해먹어요.
신기하네. 어머. 아이고 뭐 다뤄야지. <laughs> 빵도 먹지. 한번 해봐야 돼 이래서.
네.
어떡하냐.
오늘 호캉스 어때요? 월미도 오고 호텔 가고.
좋아 좋아. 재밌어요.
초리는
초리도 신났어요. 초리가 제일 신났어요.
이렇게 1박 2일 <clears throat> 인천 여행 즐겼습니다. 푹 쉬다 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구독, 좋아요, 안녕. 다음에 봬요.